아유, 손님이 너무 많아서 내 꼬리가 모터가 되겠네 산. 이제 알바생 하나 뽑아야겠산.
안녕하십니까. 저는 1초에 1만 개의 바코드를 찍을 수 있는 최첨단 AI입니다. 감정 소모 제로, 효율 100%입니다.
훌륭하삼. 근데 손님이 울면서 기억젤리 찾으면 어떡할 거산?
이치민코, 야, 재고 파악 후 즉시 결제를 유도하겠습니다.
엥. 닝신은 지렛대 같은 마음의 온도가 없어서 탈락이삼.
저는 할 줄 아는 건 꼬리치기랑 손주기뿐이지만 손님들의 슬픈 냄새는 잘 맡삼.
오호? 오호? 슬픈 냄새를 맡는다고 삼?
네. 손님이 슬퍼 보이면 슬쩍 다가가서 제 뽕주둥이를 손등에 올려줄 거삼.
이것삼. 이게 바로 안드로메다 편의점이 원하는 동기와 정신이쌈.
축하삼 쿠로. 오늘부터 당신은 내 수발러. 아니, 알바생이산. 응, 좋다.
몸 아끼 않고 열심히 일하겠삼, 노바 지점장님.